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닮아가며 믿음의 꿈을 가지고 세상에 기쁨 되는 예수님의 꼬마 제자가 된다. 아멘!
사랑을 나눠요 팡팡, 사랑을 전해요 팡팡, 예수님의 사랑을 팡팡팡팡 나눠줘요 온 세상에. 이 땅에 오신 예수님 날 위해 십자가 지셨죠. 이제 나도 팡팡 전할래요. 팡팡 예수님 사랑 팡팡팡팡 사랑을 나눠요 팡팡, 사랑을 전해요 팡팡, 예수님의 사랑을 팡팡팡팡 나눠줘요 온 세상에. 이 땅에 오신 예수님 날 위해 십자가 지셨죠. 이제 나도 팡팡 전할래요. 팡팡 예수님 사랑 팡팡팡팡 사랑을 나눠요 팍 사랑을 전해요. 팍팍 예수님의 사랑을 팍팍팍팍 나눠줘요. 온 세상에 전해줘요. 온 세상에 나눠줘요. 온 세상에.
친구들, 우리는 누굴 닮아가야 할까요?
예수님이요.
맞아요. 예수님을 닮아가야 하죠. 예수님 닮길 바라는 마음으로 우리 함께 찬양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우리 함께 큰 소리로 다시 한번 찬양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따뜻한 햇살처럼 언제나 내 곁에 항상 계셨고 내 맘의 중심을 보시는 주님, 주님께 감사해. 오 나의 주님 나를 아시네. 연약한 나를 믿어주셨네. 오 나의 마음 주님께 드려 주님 뜻 순종할래요. 주님의 마음과 나의 마음 같은 마음이길 기도해. 주님의 말씀이 나의 기쁨, 주님께 감사해. 오 나의 주님 나를 아시네. 연약한 나를 믿어주셨네. 오 나의 시선 주님께 드려 주 말씀 따라갈래요. 오 나의 주님 나를 아시네. 연약한 나를 믿어주셨네. 오 나의 시선 주님께 드려 주 말씀 따라갈래요.
우리 꿈이빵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 동안에도 하나님 생각 많이 많이 하며 잘 지냈나요? 오늘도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갈 수 있어서 정말 기뻐요. 짠! 여기를 보세요. 이곳은 어디일까요? 맞아요.
집이에요. 우리 집에는 누가 누가 함께 살고 있나요? 그런데 친구들, 우리 집에 함께 살지 않아도 가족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나요? 우리는 옆에 있는 교회 친구와도 가족이 될 수 있고 우리 선생님들과도 가족이 될 수 있어요. 어? 함께 살지도 않고 엄마 아빠도 다른 우리가 어떻게 가족이 될 수 있을까요? 자, 그럼 우리 다 같이 말씀 구호 외치고 말씀 속으로 출발해 보기로 해요. 말씀 구호 준비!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 내 마음속에 쏙쏙쏙.
그들은 하나님을 찬양하였으며 모든 사람에게서 칭찬을 받았습니다. 주님께서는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늘어나게 하셨습니다. 사도행전 2장 47절 말씀.
친구들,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께서 다시 하늘로 올라가기 전에 제자들에게 약속하신 것이 있었어요. 나는 이제 하늘로 다시 올라갈 거야. 내가 없다고 너무 슬퍼하지 마. 내가 너희에게 성령님을 보내줄 거야. 너희와 항상 함께하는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에 너희들은 걱정할 필요가 없단다. 성령님께서 너희를 지켜주고 보호해주시고 용기를 주실 거야. 그럼 하나님을 전하는 증인이 될 것이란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약속대로 성령님을 기다리며 함께 기도했고 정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함께 모여 기도하던 사람들에게 성령님이 찾아오셨어요. 이렇게 성령님의 능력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에 대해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그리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친구들, 복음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에 대해 알려주는 거예요. 복음은 아주 아주 기쁜 소식이에요. 제자들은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만났을 때에도 포기하지 않고 기쁜 마음으로 사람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했어요. 이렇게 복음을 들고 예수님을 믿게 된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께 함께 예배드렸어요. 이렇게 모인 사람들을 우리는 교회라고 불렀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을 초대교회, 처음 교회라고 불러요.
처음 교회 사람들은 날마다 함께 모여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렇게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고 서로 물건을 나누어 사용하기도 했어요. 저의 옷을 나눠드릴게요. 저는 과일 나눠드릴게요. 이렇게 하나님 안에서 서로를 사랑하고 돌보고 서로의 것을 나누어주는 처음 교회 사람들을 보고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저 행동은 가족이 아니면 어려운 행동인데 어떻게 저렇게 서로 사랑하고 아껴줄 수 있지? 서로 욕심 부리지도 않고 예수님을 믿는 모습이 정말 행복해 보여. 나도 저 사람들과 함께하고 싶어. 이렇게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된 처음 교회 사람들 덕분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점점 더 많아졌어요. 친구들, 처음 교회 사람들은 엄마 아빠가 모두 달랐어요. 한 집에 살고 있지도 않았어요. 그런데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같은 마음으로 모여서 서로 음식도 나누고 물건도 나누며 한 가족처럼 지냈어요. 예수님을 믿는다면 우리는 엄마 아빠가 달라도 한 집에 같이 살고 있지 않아도 하나님 안에서 하늘 가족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때로는 교회 친구들과도 나도 저 친구랑 놀고 싶은데 하는 속상한 마음, 이 장난감 내가 먼저 가지고 놀 거야 하는 욕심 부리는 마음이 찾아올 수 있어요. 하지만 그때마다 우리의 마음을 고쳐주시고 사랑의 마음을 주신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성령님께서 우리가 서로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실 거예요. 친구들, 우리가 처음 교회 사람들처럼 함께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함께 기도하고 한 마음으로 서로 사랑할 때 우리의 모습을 보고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 수 있어요. 그렇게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된 하늘 가족이 되어서 서로 사랑하고 돌봐주고 나누어주며 하나님을 싱글벙글 웃게 해드리는 우리 꾸미팡 친구들이 되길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 말씀에서의 처음 교회 사람들처럼 하나님 안에서 서로 사랑하고 돌보아주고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사랑스러워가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요. 아멘!
사람에게는 버림을 당하셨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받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께 나아가. 베드로전서 2장 4절 말씀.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처음 교회 사람들은 엄마 아빠가 모두 달랐어요. 한 집에 살고 있지도 않았어요. 그런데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같은 마음으로 모여서 서로 음식도 나누고 물건도 나누며 한 가족처럼 지냈어요. 예수님을 믿는다면 우리는 엄마 아빠가 달라도 한 집에 같이 살고 있지 않아도 하나님 안에서 하늘 가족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때로는 교회 친구들과도 나도 저 친구랑 놀고 싶은데 하는 속상한 마음, 이 장난감 내가 먼저 가지고 놀 거야 하는 욕심 부리는 마음이 찾아올 수 있어요. 하지만 그때마다 우리의 마음을 고쳐주시고 사랑의 마음을 주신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성령님께서 우리가 서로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실 거예요. 친구들, 우리가 처음 교회 사람들처럼 함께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함께 기도하고 한 마음으로 서로 사랑할 때 우리의 모습을 보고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 수 있어요. 그렇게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된 하늘 가족이 되어서 서로 사랑하고 돌봐주고 나누어주며 하나님을 싱글벙글 웃게 해드리는 우리 꾸미팡 친구들이 되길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할게요.